나 베아트리스 패턴을 내가 좀 만들었거든? 합격 고수님들 평가 좀. 이거 좀 좋은 듯. 필드 잡기 심한 됨. 아, 이 시간에 파쌤들 없어? 다 일하고 있나? 아, 근데 진짜 좀 좋은 것 같아. 약간 슬레이어한테 영감 받았어. 아니, 그 솔한테 영감 받았어. 이게 정가드고요. 그리고 진짜 조금만 늦게 하면 역가드예요. 개질이지 않아 이거? 이거 심지어 안전점프예요. 내가 알기론. 어제 혼자 하면서 하이 점프랑 일반 점프랑 떨어진 속도 비슷하길래 한번 해봤거든? 오늘 이거 써보게. 심지어 이게 역가드로 갈 것 같으면서 정가드로 떨어지는 게, 아 그러네. 생각해보니까 파격은 가드 버튼 땡기면 되네? 아 <laughs> 족같네? 아 병신 게임이네 이거. 오, 야 밑강 할 때마다 쭈쭈 흔들리는데? <laughs> 오, 여기 오케이. 근데 진짜 이쁘다. 씹덕 명가 씹덕 게임 그거라서 그런가 좀 진짜 이쁘긴 하다. 남자 좋아하는 거 아니냐고요? 뭔 소리예요? 오랜만에 와도 변한 게 없노 이지랄. 원래 사람이 한결같죠. 한결같아야 좋은 거 아닐까요? 어쨌든 항상 이랬는데 남자 좋아하는 거 아니, 저는 씨발 남캐가 재밌어서 하는 거지. 제가 막 남자를 막 보고 막 그 좋아하는 그런 취향이 아니에요. 근데 여기는 근데 리카온 같은 캐릭터 없나요, 씨발? 좀 아쉽네. 길티기어도 만약에 슬레이어 그 리카온 모드 옷 벗었을 때 막 그 뭐야 그 반다콘 마냥 안 입고 있었으면 계속 꼈는데. 아 길티기어도 이렇게 되는 거 아니냐? 아 씨발 존나 불안하네. 아니 나 일찍 온 건데 일부러 오늘 오래 하려고. 아 씨발 아무나 와봐 그러면. <laughs> 어 왔다. 야 한국인이냐? 야 자연스러운 만남. 오케이 좋아요. 나 그리고 쟤 잘 모르는데. 어? 장쿵. 오 씨발 슈퍼아머. 오 릭 존나 기네. 개 무서운데? 야 저 대시에도 공격 판정 있어? 오. 오. <laughs> 아이고. 잡고. 그 안전 점프거든. 오. 오? 야 리시 존나 길어. 야, 일단 박자.
빠빠짝! 아니, 버튼 잘못 눌렀어. <laughs> 아, 꼴 받네. 아, 나 게이지 있는 줄 알고 얼터 승룡 썼어. 아, 저 게이지가 위에 있으니까 안 보여. 난 맨날 왼쪽 아래만 보니까 게이지 볼 때. 아니! 제발 가드. 와이! 우! <laughs> 호날두 드리블이지래. 비슷하긴 하네 둘이. 아, 이거 하면 안 되지. 오, 잡게 하겠죠. <laughs> 어찌면. <laughs> 예. 아, 존나 예쁘다 진짜. 미쳤다. 와, 감자는 정상성욕임? 뒤질래? 무슨 씨 뭐. 야, 그거 보고 꼴리면 제발 좀 밖에 뛰어내려라 제발. <laughs> 그냥 지금 숨 쉬는 걸 멈춰야 돼 너는. 어? 아, <laughs> 진짜 미치겠네. <laughs> 저런 거 좋아하면 좀 죽으라고요. 죽어야 돼, 죽어야 돼. <laughs> 진짜 미치겠네. <laughs> 귀엽네. 카타는 노괴 닭장이라고? 씨, 너 말을 왜 그렇게 해? 뒤질래? 아니 그냥 씨발, 어? 잘 익으셨잖아. 어? 와. 라이딩 풀이랑 썬더버드요? 그렇게 말하면 몰라요 저는. <laughs> 죄송한데 저 기술 이름을 몰라요. 간다! 대목이랑 브링가. 오케이 오케이. 봐, 얼마나 직관적이야. <laughs> 봐봐, 얼마나 직관적이야. 바로 알아듣잖아. <laughs> 나이스. <laughs> 바로 그냥 이해했어요. 오케이. 아, 나 쟤 모르는데. 야, 이 사람 4000판 했어 게임을. 아니.
아, 왜 이렇게 잘해? 그러네. 이제 보니까 닉네임이 너 림버스 컴퍼니 아니? <laughs> 나도 림버스 좋아하는데. 내가 씨발 좀 봐줘. 아니 나 장풍 쐈어. 잠시만. 오, 다행이다 다행이다. 어, 나이스 나이스. 원래 격게임에선 견제기는 진짜 그거지. 미친년인가? 싹통바가지가 없어. 일로와. 나이스. 아니 안전점프 가능한 상황에서 내밀잖아요. 열이 받아요 안 받아요? 일로와. 또 내밀어봐. 또 내밀어봐. 일로와.
일로 와. 대갈통 그냥 똥. Wow! Shit! <laughs> 와, 그냥 바로 가는 거야. 오케이. 와, 30시간 만에 S 플러스 왔는데 이거 잘하는 건가요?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저 이거 한 번도 해본 적 없어가지고. 다른 캐릭터 해야겠다. 재밌다. 아, 존나 화나는데 개재밌어요.